오늘은 면접 보러 가는 날이다. 도로에 차도 없고 날씨도 참 좋아 운전하기 좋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공포의 지하 주차장이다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남들은 내가 핸들로 접시를 닦는다고 한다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처음부터 차들이 꽉 차 있다. 벌써부터 긴장이 된다. 경차 전용 주차장을 발견했다.
경차 종료? 이게
후면 주차를 몇 번이고 가르쳐줬는데 아직도 잘 모른다.
아씨.
앞에 차가 들어온다.
안 돼, 아직 오지 마. 아직 오지 마.
또 긴장이 된다. 한두 번 왔다 갔다 거릴 것을 몇 번이고 왔다 갔다 한다. 속에서 천불이 난다. 여기서도 그냥 뒤로 가면 되는데 또 한 번 또 앞으로 나온다.
그래도 주차 성공을 해서 다행이다. 첫 경차구역 주차 성공.
우와.
끝.